안녕하세요. 백수를 부르는 심리학의 논두렁입니다. 오늘은 자신감이 부족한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하는지 이야기해드리고 자신감을 높이는 방법을 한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신감이 부족한 사람들의 행동인데 이 중에 몇 가지나 해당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과 대화할 때 눈을 마주치지 않고 시선을 피합니다. 몸을 웅크리거나 아니면 앉아있을 때 무언가를 안고서 앉아있는 양상을 보이게 되죠. 자신의 의견을 쉽게 포기하고 남에게 과도하게 양보를 합니다. 사소한 일에도 과도하게 사과를 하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미안해요 이런 말들을 거의 입에 달고 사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잘 모르지만 제 생각인데 라면서 불확실한 표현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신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요. 타인에게 계속 질문을 하거나 의견을 묻는, 확인하는 이야기들을 계속하죠. 그래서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게 맞는지 이러한 질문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칭찬받을 때는 별거 아니에요. 운이 좋았어요. 이런 식으로 자신의 중요성을 축소를 시키고요. 제가 부족해서요. 라는 식으로 자신을 낮추는 표현을 자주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결정이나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을 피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그러한 결정을 하도록 본인에게 있는 결정 권한도 넘기게 되죠. 이러한 것들이 자신감이 부족한 사람들의 행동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것에 많이 해당이 되나요? 그렇다면 자신감을 높이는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여러 가지 자신감을 높이는 방법이 있겠지만 제가 오늘은 한 가지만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 항상 자신감이 부족하다는 생각들을 많이 하실 텐데요. 그러한 생각을 할 게 아니고요. 어려운 상황에서 대처하는 방법을 배우고 하나하나 사건들을 대처하다 보면요. 그 사건에 대처를 하면서 자신도 모르게 자신감이 향상이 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아니면 지금 내가 자신감이 없다는 생각을 하실 게 아니고요. 앞으로 어려운 상황들을 대처하면서 그 상황들을 대처하는 나의 능력, 나의 모습을 보면서 자신감이 향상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한 가지를 얘기하자면 여러분들은 이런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자신감이 없는 게 아니고 앞으로 자신감을 가지게 될 거야. 이러한 생각을 통해서 여러분들 스스로가 자신감을 가지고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백수를 부르는 심리학의 논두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